오늘 친구랑 시내 가기로 약속했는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귀찮지? 왜 이렇게 귀찮지?
누구세요?
누구세요?
아니, 왜 안 나온대?
아내 오늘 아파서 못 나갈 것 같은데. 아, 진짜 아프다.
아? 아프다고?
내 어제 롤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좀 잠 좀 자야 될 것 같은데.
그건 아픈 게 아니라 피곤한 것 같은데.
아니다, 진짜 아프다. 자야겠다.
욕 먹고 빨리 나온나?
싫은데. 아, 롤이나 하러 가야겠다. 오늘 팀이 진짜 잘 걸려야 좋은데. 아, 팀. 아, 전마가 내 티모 먼저 해서 티모 먹어야 되는데. 티모. 엄만가? 뭐 상관없어. 빨리 티모. 아, 진짜 아까워. 아, 어?
거짓말 세대.
야!
계속 가라!
야!
계속 가라!
야!
계속 가라!
야! 야, 좀비!
계속 가라!
야!
계속 가라!
아! 아!